당뇨의 직방이라고요? 사실 처음에 많은 의사들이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고 생각이 달라졌다는 전문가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타민C 하나로 혈당이 안정됐다는 시니어 환자들의 사례도 계속 쏟아지고 있고요. 눈이 침침하고 자꾸 피곤하고 혈당도 왔다 갔다, 혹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셨나요? 그 증상 비타민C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 꼭 약만으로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비타민C가 당뇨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보는지 하나하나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들으셔야 진짜 꿀팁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구 년 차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현석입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는 비타민C를 당뇨 환자분들께 적극적으로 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 발표된 연구들을 보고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국내외 여러 대학병원에서 나온 연구 결과들이 정말 놀라웠거든요. 오늘은 그 연구 내용들을 바탕으로 왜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비타민C가 특별히 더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드셔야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비타민C와 함께 반드시 챙겨야 할 또 다른 영양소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챙기시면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확실히 달라지실 거예요. 평소에 이런 증상들 겪고 계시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최신 연구 결과인데요. 당뇨 환자분들의 비타민C 수치가 건강한 사람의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평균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정말 심각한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부족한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과일 공포증 때문이에요. 과일에 당분이 많으니까 아예 안 먹어야지 하시면서 오렌지, 키위, 딸기 이런 거 다 끊으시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타민C가 부족해져요. 그런데 진짜 과일 때문에 혈당이 확 올라가는지는 나중에 정말 놀라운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과일은 먹어도 혈당이 안 올라간다는 사실이 있거든요. 두 번째 이유는 흡수 방해 때문이에요. 당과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같은 문을 통해 들어가거든요. 혈당이 높으면 비타민C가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그냥 포기하고 나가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약국에서 비타민C 먹어도 효과가 별로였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타이밍을 잘못 맞춘 거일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소변으로 폭풍 배출 때문이에요. 당뇨가 있으면 화장실 자주 가시죠. 그때마다 비타민C도 함께 빠져나가요. 건강한 사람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빨리 배출돼요. 아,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모자란 느낌이었구나 하실 거예요. 네 번째 이유가 가장 심각한 건데요. 몸에서 미친 듯이 소모돼요. 요즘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확 치솟지 않나요? 그때 활성산소라는 나쁜 놈들이 막 생겨나요. 이걸 잡으려고 비타민C가 소방관처럼 뛰어들어서 자기 목숨을 바쳐가면서 활성산소를 잡아먹어요. 그래서 당뇨 있으면 항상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구나 하는 깨달음이 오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이야기가 있어요. 비타민C 부족이 혈관을 직접 공격한다는 거예요. 혈관이요? 그게 뭔 상관이 있냐고 하시겠지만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걸 들으시면 아, 그래서 당뇨가 무서운 거구나 하고 완전히 이해하실 거예요. 혈당이 이백, 삼백 나와도 바로 죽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혈당 자체는 독이 아니에요. 오히려 혈당은 우리 몸의 연료예요. 그럼 뭐가 문제인 거냐고요? 문제는 고혈당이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마치 설탕물에 담가둔 고무호스가 점점 딱딱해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아, 그래서 당뇨 오래되면 눈이 안 보이고 다리 저리고 심장 아프다는 거구나 하실 텐데 정확히 맞아요. 모든 당뇨 합병증의 진짜 원인은 혈관 손상이에요. 자, 이제 정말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병원에서 당화혈색소 칠 넘는다고 하면서 겁주던데 진짜 그렇게 위험한 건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당화혈색소 칠이라는 건 지난 삼 개월 동안 평균 혈당이 백오십 정도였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면 혈관이 매일매일 공격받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공격받냐고요? 활성산소라는 깡패들이 혈관벽을 마구 때려요. 그러면 혈관벽에 상처가 나고 그 상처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서 혈관이 점점 좁아져요. 그래서 심장혈관 막히면 심근경색, 뇌혈관 막히면 뇌졸중이구나 하실 텐데 맞아요. 그리고 눈혈관 막히면 실명, 콩팥혈관 막히면 투석까지 가는 거예요. 발가락이 검게 변한다는 것도 혈관 때문인지 궁금하셨을 텐데 내 발끝까지 가는 작은 혈관들이 막혀서 혈액 공급이 안 되니까 조직이 죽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희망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비타민C가 이 모든 걸 막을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비타민C는 혈관의 구급대원 같은 역할을 해요. 첫째, 활성산소를 직접 잡아먹어요. 소방관이 불을 끄듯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혈관 공격을 원천 차단해요. 둘째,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요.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이거든요. 혈관벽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셋째, 손상된 혈관을 재생시켜요. 상처난 혈관 내피세포를 새로 만드는데 비타민C가 꼭 필요해요. 그럼 비타민C만 먹으면 당뇨 합병증이 안 생긴다는 거냐고 하실 텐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단순히 먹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비타민C가 당뇨에 주는 효과는 혈관 보호뿐만이 아니에요. 세 가지 기적적인 효과가 더 있는데 이걸 들으시면 와, 이래서 의사들이 생각을 바꾼 거구나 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비타민C가 감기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당뇨에도 이렇게 좋을 줄이야 하는 생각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최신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첫 번째 기적은 항산화 방패막 구축이에요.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는 경험 하셨죠?
그때 몸속에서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마치 공장에서 매연이 막 나오는 것처럼 말이에요. 미국 하버드대학교 연구팀에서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어요. 비타민C 천 밀리그램을 하루에 드신 당뇨 환자들의 혈관 염증 수치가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요? 그럼 혈관이 그만큼 건강해졌다는 뜻이냐고 하실 텐데 정확히 맞아요. 비타민C가 혈관 주변에 보호막을 쳐준 거예요. 두 번째 기적은 인슐린 파워업 효과예요. 인슐린 주사 맞는데도 혈당이 잘 안 떨어지시나요? 그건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에요. 인슐린이 있어도 세포가 말을 안 듣는 상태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내분비내과에서 진행한 연구에서 비타민C 오백 밀리그램을 석 달간 복용한 당뇨 환자들의 인슐린 민감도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향상됐어요. 이십팔 퍼센트면 약 효과와 비슷한 수준 아니냐고 하실 텐데 맞아요. 비타민C가 인슐린의 효율을 크게 높여준 거예요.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럼 혈당약을 줄일 수도 있다는 뜻인지 궁금하실 텐데 실제로 그런 경우들이 보고되고 있어요. 물론 의사와 상의해서 조절해야 하지만요. 세 번째 기적은 당화 브레이크 시스템이에요. 당화혈색소라는 게 뭔지 정확히 모르겠다고 하실 텐데 당화라는 건 설탕과 단백질이 눌어붙는 현상이에요. 마치 카라멜 만들 때처럼 단백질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딱딱해져요. 그게 우리 몸에서 일어난다고요? 네, 혈당이 높으면 온몸의 단백질이 카라멜처럼 변해요. 혈관, 신경, 콩팥 모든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요. 당화혈색소도 바로 이 당화 현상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비타민C는 이 당화 과정을 강력하게 억제해요. 마치 방부제가 음식이 썩는 걸 막듯이 말이에요. 실제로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결과를 보면 비타민C를 꾸준히 복용한 당뇨 환자들의 전반적인 염증 수치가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요. 그럼 몸 전체가 젊어진다는 뜻인지 궁금하실 텐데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에요. 당화가 줄어들면 노화 속도가 확실히 느려져요. 피로감도 줄어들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우울감도 나아진다는 거죠. 정확해요. 하나하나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중간 구독 유도 잠깐 할게요. 이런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건강 정보들을 매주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잘못 먹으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거든요. 약국에서 비타민C 사서 먹어봤는데 별 효과 못 느꼈다는 경험 있으시죠? 아마 잘못 드신 거일 거예요. 권장 섭취량부터 말씀드릴게요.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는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이 적당해요. 이게 지금까지 연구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용량으로 확인됐어요. 왜 이 용량일까요? 국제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메타분석 연구를 보면 비타민C가 당뇨의 효과를 보인 총 십구 개 연구 중에서 십칠 개가 이 용량 범위에서 진행됐거든요. 그럼 더 많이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실 텐데 절대 안 됩니다. 이천 밀리그램 이상의 megadose는 오히려 신장결석, 설사, 속쓰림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신장이 이미 부담받고 있는 상태라서 더 위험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침, 저녁 나누어 먹기예요. 왜 나누어 먹어야 하냐고요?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대부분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마치 작은 컵에 물을 확 부으면 넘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럼 오백 밀리그램씩 두 번이 가장 좋다는 거네요? 정확해요. 흡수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높아져요. 언제 드시는 게 좋을까요? 식사 삼십 분 전이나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흡수율이 훨씬 높거든요. 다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 한 시간 후에 드셔도 돼요. 조금 흡수율은 떨어지지만 위부담은 훨씬 적어요. 꿀과 함께 먹는 마법의 조합도 있어요. 꿀이요? 당뇨 환자가 꿀을 먹어도 되냐고 하실 텐데 꿀은 과당이 주성분이라서 포도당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그리고 꿀의 천연 효소가 비타민C 흡수를 도와줘요. 한 숟가락 정도면 괜찮다는 거죠. 네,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정도면 오히려 비타민C 흡수에 도움이 돼요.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비싼 제품이 더 좋은 건 아니에요. 첫째, 용량 확인하세요. 한 알에 오백 밀리그램 들어있는 제품이 드시기 편해요. 둘째, 첨가물 확인하세요. 불필요한 색소나 방부제가 많이 들어간 건 피하세요. 셋째, 식약처 인증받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약국에서 파는 만 원대 제품도 충분히 효과적이에요. 주의사항들도 있어요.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될까요? 대부분의 당뇨약과는 문제 없어요. 다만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철분제와는 같이 먹지 마세요. 비타민C가 철분 흡수를 너무 촉진시켜서 철분 과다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비타민C만으로는 아직 부족해요. 당뇨 관리를 완성하려면 식습관도 바꿔야 하는데 지금부터 정말 놀라운 과일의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과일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일 거예요. 과일은 무조건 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과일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섬유질, 칼륨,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적절히 드시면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돼요. 과일에 대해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희 채널에서 당뇨 과일편을 따로 정리해놨어요. 블루베리, 오디 같은 당뇨에 좋은 과일들과 피해야 할 과일들을 자세히 설명해 뒀거든요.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당뇨 과일편을 꼭 참고해 주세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과일은 식전에 아주 조금 한 줌도 안 되게 드셔야 해요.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과일들까지 당뇨 과일편에서 완벽하게 정리해뒀으니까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과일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그 성분이요. 이걸 들으시면은 와, 이래서 당뇨 관리가 이렇게 쉬워지는구나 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정말 강력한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비타민C만으로도 좋은데 더 좋은 조합이 있다고요? 네, 마그네슘이에요.
비타민C와 마그네슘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마그네슘이 왜 필요할까요? 밤에 다리에 쥐나는 경험 있으시죠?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시죠? 잠이 잘 안 오시죠? 모두 마그네슘 부족 때문일 수 있어요. 첫 번째 효과는 인슐린 민감도 직접 개선이에요. 서울아산병원 내분비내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마그네슘 삼백 밀리그램을 석 달간 복용한 당뇨 환자들의 인슐린 저항성이 삼십이 퍼센트 개선됐어요. 삼십이 퍼센트면 약물 수준 아니냐고 하실 텐데 맞아요. 마그네슘의 효과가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효과는 혈압까지 함께 조절해 준다는 거예요. 당뇨 있으면 혈압도 높으시죠? 당뇨 환자 십 명 중 여덟 명이 고혈압도 함께 있어요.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줘요. 혈압약 개수를 줄일 수도 있다는 뜻인지 궁금하실 텐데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물론 의사와 상의해서 조절해야 하지만요. 세 번째 효과는 수면과 스트레스 완전 정복이에요. 밤에 소변 때문에 자주 깨시죠? 잠들기가 어려우시죠? 마그네슘은 신경을 안정시켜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줘요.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억제해서 스트레스성 혈당 상승을 막아줘요. 스트레스만 받으면 혈당이 이백 넘어가는데 그것도 막을 수 있다는 거냐고 하실 텐데, 네, 마그네슘이 스트레스 반응 자체를 줄여줘요. 네 번째 효과는 신경병증과 근육 경련 해결이에요. 손발이 저리고 아픈 경험 있으시죠? 종아리에 쥐나서 밤에 깨는 경험도 있으시고요. 당뇨합병증 중 하나가 신경병증인데 마그네슘이 이런 증상을 크게 완화시켜줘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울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김순자 여성분이에요. 당뇨 십오 년 차로 당화혈색소가 팔 점 사, 혈압도 백육십, 밤마다 다리 저림과 쥐 때문에 잠을 못 주무셨어요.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뭘 해도 소용없겠지 하고 포기하려던 차에 비타민C 오백 밀리그램과 마그네슘 삼백 밀리그램을 함께 드시기 시작했어요. 한 달 만에 다리 저림이 확실히 줄어들고 두 달 만에 혈압이 백삼십 대로 떨어졌어요. 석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일로 떨어졌고 가장 놀라운 건 밤에 깊게 잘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 나이에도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니 하시면서 정말 감동하셨어요. 어떤 마그네슘을 선택해야 할까요? 마그네슘도 종류가 많아요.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지 차이예요. 추천 제품들을 말씀드리면 첫째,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나 마그네슘 말레이트를 추천해요. 흡수율이 높고 설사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둘째, 마그네슘 옥사이드는 피하세요. 싸긴 하지만 흡수율이 낮고 설사를 유발해요. 셋째, 하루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이 적당해요. 언제 드시는 게 좋을까요? 마그네슘은 저녁에 드시는 게 좋아요. 수면에 도움이 되거든요. 비타민C는 아침, 저녁, 마그네슘은 저녁으로 하시면 완벽해요. 주의사항도 있어요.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될까요?
대부분 문제 없지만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시는 게 안전해요. 정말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한지 궁금하실 텐데 기본은 이 두 가지예요. 하지만 더 확실한 효과를 원하신다면 오메가쓰리를 추가하시는 것도 좋아요. 비타민C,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이 세 가지가 당뇨 관리의 황금 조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에는 비타민C와 마그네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시작하면 부담스러우니까요. 나이가 들어서 이미 늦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몸이 망가진 지 오래됐는데 지금 시작해서 뭐가 달라질까 하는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약만 먹어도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데 합병증까지 생겼는데 이미 십 년, 이십 년 됐는데 하는 걱정들 모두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 시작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예요. 비타민C 하나로 당뇨 관리의 물꼬를 틀 수 있습니다. 단계별 실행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첫 주에는 비타민C 오백 밀리그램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공복에 꿀 한 숟가락과 함께 드시면 돼요. 몸이 적응하면 저녁에 한 알 더 추가하세요. 한 달 후에는 마그네슘도 추가해보세요. 저녁 식후에 삼백 밀리그램 정도면 적당해요. 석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혈당이 예전보다 안정적이네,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어, 잠도 깊게 자고 다리 저림도 나아졌어 하는 변화들을 경험하실 거예요. 현실적인 기대치도 말씀드릴게요. 비타민C와 마그네슘만으로 당뇨가 완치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당뇨약과 함께 하시면 훨씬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혈당이 좋아지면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정기적인 혈액 검사도 꼭 받으세요. 오늘부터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내일부터 시작해야지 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약국 가서 비타민C 한 통만 사오시면 돼요. 만 원 정도면 두 달치 드실 수 있어요. 이 정도 투자로 건강이 달라진다면 정말 가성비 최고의 건강 투자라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 당부를 드릴게요. 현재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갑자기 약을 끊으시면 안 돼요. 비타민C와 마그네슘은 약물 치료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혈당이 좋아지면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뇨가 있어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사실 수 있어요. 비타민C 하나부터 시작해서 점차 건강한 습관들을 만들어 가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변의 당뇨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비타민C 드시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의 좋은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